여러분, 이런 얘기 있었잖아요. 중국발 회복, reopening 때문에 어마어마한 돈이 풀리면서 경기를 살린다. 근데 지금 그 기대감이 약간 실망으로 돌아서는 신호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 좀 얘기해 보겠습니다. 기억나시나요? 중국 정부가 지금 중국 경기 살린다고 돈도 풀고 reopening해서 좋을 거라 그랬는데, 아니 이럴 수가. 이번 주에 지표 나온 거 보니까 기대가 완전 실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 물가거든요. 와, 지금 미국이나 전 세계가 이 고인플레 고통받고 있는데 중국은 완전 딴 세상입니다. 소비자 물가가 무려 0.1% 상승률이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미국 4.9, 뭐 유럽은 막 6, 7% 막 이렇게 가는 나라들도 있고, 그런데 중국은 2년 최저치로 내려가고 있고요. 그러니까 물가가 내려간다는 얘기는 사람들이 소비를 안 한다는 겁니다. 뒤로 미룬다는 거고요. 생산자 물가, 그러니까 소비자 물가에 선행하는 생산자 물가는 3년 최저치, 무려 마이너스 3.6입니다. 와, 이거 엄청 내리꽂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확대한 게 요거고요. 여기 보시면 내려가고 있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디플레거든요. 다른 나라들은 인플레 걱정하고 있는데 중국은 디플레, 인플레도 무섭지만 디플레도 무섭잖아요. 뭐든 과도한 건 안 좋은 건데 결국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디플레란 얘기는 소비자도 돈 안 쓰고 기업들도 아이고 어차피 지금 만들어봤자 아무도 안 살 건데 왜 만들어 하면서 서로 서로 안 만드는 악순환 상황을 말합니다. 이게 선행 지표인데요. 그래서 지금 중국이 이 기대에 완전 못 미친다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나는 미국 투자하는데 뭐 중국 얘기를 하냐 하실 수 있는데, 중국의 이 생산자 물가가 결국은 미국이나 글로벌 기업들의 경제 선행 지표이기도 합니다. 뭐 아무리 탈세계화 한다고 하지만 이 그래프 보시면 지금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중국 생산자 물가가 내려가고 있는데 마이너스인데 기업 이익 초록색 그래프도 후행합니다. 그러니까 중국 제조업 공장이 안 돌아간다는 얘기는 결국은 물건이 안 팔리고 있다는 증거기 때문에 기업 이익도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겠죠. 물론 과거와 다르다 말하실 수도 있긴 하겠지만 요 과거 기록상을 봤을 때는 선행 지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미국 기업, 우리 미국 투자에도 영향을 안 줄 수가 없습니다. 글로벌 경기에. 실제로도 이번 주에 많은 글로벌 기업들의 경고가 나왔어요. 제가 한번 모아봤는데 여기 보시면 미국 대표 글로벌 기업들의 주가가 5월 들어서 팍 빠지기 시작합니다. 대표적으로 여기 하나씩 말씀드리면 스타벅스, 나이키가 중국 회복이 생각보다 강하지 않다, 중국 회복이 식고 있다고 말하니까 주가가 빠지기 시작하고요. 반도체 기업 퀄컴이나 NXP 반도체, 이런 스마트폰이나 자동차용 반도체 만드는 회사들이 중국 회복이 강할 걸로 기대했는데 생각보다 회복 징후가 보이지 않는다 발언하니까 주가 또 빠지고 있고요. 그리고 대표적으로 미국의 화장품 기업이죠. 중국인들이 또 여행이나 reopening 수요를 기대했었는데 에스티로더, 대표적인 화장품 기업 에스티로더나 대표적인 호텔 숙박 기업인 힐튼의 CEO도 중국의 회복이 생각보다 부진하다 하니까 주가가 폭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1, 2, 3월에 반짝 기대를 했거든요. 1분기에 분명히 이제 중국이 돈도 막 어마어마하게 풀고 있고 reopening 효과까지 주니까 엄청나게 소비를 할 거다 그랬는데 그게 실망으로 하나둘 나오면서 주가도 빠지고 있습니다. 영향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주가가 좀 빠지고 있는데, 그래서 제목도 보시면 지금 reopening 과잉 기대 실적 실망, 글로벌 기업 차이나 특수는 없다, 이런 얘기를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스트리트저널 뭐라 그러면은 중국의 제로 코로나 정책 끝나자마자 막 가게나 이런 소비자가 뛰쳐나올 걸로 저도 기대를 했는데 이거는 완전 잘못된 생각으로 드러나고 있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오죽하면은 막 중국이 너무 돈을 많이 써서 인플레를 부추기면 어쩌냐 이런 걱정까지 했었는데 아유, 괜한 걱정으로 지금 나오고 있어서 이게 또 어떻게 작용할지 한번 봐야겠습니다. 근데 왜 그런가 저도 보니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결국은 지금 중국인들이 불안하니까 심리가 아직 개선이 안 된답니다. 그래서 대출을 안 받고 계속 저축만 쌓아놓는데요. 여기도 보시면은 그렇게 정부가 제발 돈 쓰라면서 막 금리 인하도 해주고 부양책 밀어주고 세제 혜택 주고 막 별거 별거 다 해도 대출이 더 줄어들고 저축 쌓아놓는데 청년 실업률도 늘어나는 탓도 있고 여러 가지 영향이 있겠죠. 근데 보니까 중국의 총 유동성을 책정하는 총 대출도 6개월 최저치로 오히려 내려가고 있고요. 참 아이러니하죠. 돈을 그렇게 풀고 돈 쓰라고 하는데도 사람들이 안 쓰는 겁니다. 대출을 안 받고 있고 가계 신규 대출도 오히려 축소하고 상환하고 있답니다. 돈을 갚는데요. 그러니까 참 전형적으로 쪼그라드는 신호잖아요. 그리고 중국에서 또 경기 살리기 제일 좋은 게 부동산이잖아요. 중국 경기 GDP의 20, 30% 차지하는 주택 경기도 어떻게든 살리려고 지금 어마어마하게 혜택 많이 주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주담대도 1년 만에 감소세로 오히려 줄어들었대요. 그리고 가계뿐만 아니라 기업도 중장기 대출, 이거는 이제 기업들이 얼마나 장기 전망을 좋게 보느냐인데 이것도 대출도 6개월 최저치로 내려가고 있답니다. 기업들도 야, 우리 위험하니까 돈이나 쌓아두자 하고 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실제로 5월에 reopening 플러스 중국의 노동절 연휴가 있었거든요. 중국의 설날이라고 불리는 춘절 다음으로 큰 연휴인데 이때 이거 끝나자마자 항공권, 숙박권 가격이 급락세랍니다. 지금 여행을 잘 안 간대요. 중국인들이 요즘에 해외로 안 나가고 나가더라도 국내 여행하고, 저도 요즘 돌아다니다 보면 중국인들이 과거에 비해서 많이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옛날에 이렇게 코로나 전에는 막 어딜 가도 중국인들 목소리가 많이 들렸는데 요즘 진짜 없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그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중국인들이 생각보다 안 나온다는 얘기가 많고, 그리고 자동차도 물론 한 달 지표일 수도 있겠지만은 4월도 자동차가 잘 안 팔리고 마이너스. 그러니까 지금 중국에서도 자동차 가격 인하 전쟁이 붙어가지고 사람들이 그냥 기다린답니다. 어차피 계속 가격 떨어지면 그때 사면 되니까 하면서 디플레인 거죠, 이게 지금. 그래서 자동차도 안 팔리고 전형적인 내수 진작 부양책인 자동차, 부동산 이런 게 안 살아나고 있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회복이 더 걸릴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기대가 실망으로 많이 바뀌고, 심지어 그렇게 돈을 푸는데 중국 증시는 지금 바닥에서 기고 있습니다. 오히려 돈을 거두는 S&P 500이 더 올라요. 이게 참 아이러니하죠. 연초에 기대감은 미국보다 중국이 부양책 효과 때문에 훨씬 좋을 거다 그랬는데 정작 올해 증시는 중국보다 미국이 더 좋은 상황, 돈을 거두는 미국이 더 좋은 상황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도 블룸버그에서 특집 기사를 낸 게 1분기 지금 중국 경기가 반짝하더니 다시 확 식고 있다. 이거 유의 있게 봐야 된다 하면서 대표적으로 부동산 사례도 들었는데, 왼쪽 보시면 그렇게 돈을 풀었는데도 올해 초에 이 부동산 가격입니다. 주요 중국 100대 도시 주택 가격인데 낙폭이 축소되다가 다시 파란색 그래프 밑으로 내려가는 거 보이시죠? 3, 4월부터 낙폭이 확대되고 있답니다. 다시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하고 주택담보대출은 계속 줄고 있고 집 안 사는 거죠. 거래가 없답니다. 그리고 지금 주택 재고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건설 장비도 판매가 늘어나질 않고 계속 줄어들고 있답니다. 이 건설 경기가 중국도 엄청 중요한데 뭐 식어버려가지고 이제 다시 실망으로 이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경기 선행지표인 닥터 코퍼, 구리 있잖아요. 구리가 안 쓰이는 데가 없기 때문에 산업 현장에서 경기 선행지표로 쓰이는데 지금 구리 가격이 계속 급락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엄청 빠졌거든요. 6개월 최저치로 빠지고 있어요. 지금 중국 reopening 뭐 효과 이런 거 아무것도 의미가 없을 정도로 빠지고 있고, 참고로 전 세계에서 구리를 제일 많이 쓴 나라 당연히 중국이고 전 세계 구리 수요의 50%니까 중국이 안 쓰고 있다라는 신호가 될 수 있고, 철광석 이것도 가격도 6개월 최저치인데 철광석이 철강이고 철강이 대부분 50%가 건설, 중장비, 한 20%가 자동차입니다. 그러니까 부동산하고 자동차 판매의 선행 지표라고도 보여지는데 이것도 안 팔리니까 철광석도 6개월 최저치, 굴삭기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안 팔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보면 참 월스트리트저널도 야, 지금 중국 같은 세계 2위 경제국이 회복세가 놀라울 정도로 희미해지고 있다. 저도 당연히 회복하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런 거 보면은 반짝 잠깐 효과가 오히려 사라지고 있는 그런 시그널들이 나오고 있어서 이것도 좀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긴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물론 큰 비중은 아니지만 중국에서 미는 성장 산업인 반도체도 있잖아요. 중국 최대 반도체 생산 기업이죠. 스믹. 요게 이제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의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혹은 대만의 TSMC 같은 반도체 생산 기업인데 중국이 뭐 대놓고 밀어주잖아요. 키우려고. 요 스믹도 3년 만에 역성장에 수익이 반토막입니다. 물론 반도체 지금 뭐 다 안 좋은데 그래도 안 그래도 중국은 지금 성장 산업이 필요한데 엎친 데 덮친 격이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중국의 대표 스마트폰 업체 중에 오포라고 있습니다. 중국의 2위 하니까 작은 회사가 아닙니다. 근데 지금 반도체 설계도 갑자기 접겠다 그래서 이번 주에 주목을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다 하나하나 태클을 거니까 이제 하려던 거 다 접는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중국이 성장 동력이 필요한데 이런 것들도 미국이 견제하고 제재하니까 힘들 수 있다 이런 얘기도 좀 나오고 있거든요. 회복에 힘을 실어줘야 되는데 쉽지 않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중국이 중진국의 함정에 빠져서 탈출을 못할 수도 있다. 중진국의 함정이 뭐냐면 이제 개발도상국에서 급성장하던 나라에서 본격적인 선진국으로 가기 전에 정체되는 현상을 중진국의 함정이라고 하는데 지금 딱 중국이 그렇잖아요. 지금 선진국도 아니고 개도국도 아닌 중간에 껴가지고 정체돼 있는데 요걸 딱 탈출해야 되는데 지금 미국이 견제하고 제재해가지고 저런 반도체 같은 고부가 가치 산업이 딱 하나 나와야 되는데 지금 중국이 그걸 못하게 막혀 있는 상황이라서 탈출이 어렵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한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는 이 중진국의 함정을 벗어난 대표적인 나라로 꼽히고 있죠. 근데 중국은 이제 미국이 계속 누르는 것 같습니다. 선진국으로 못 들어오게 계속 그 고착되게 저성장에 머무를 수 있게 견제되니까 하필 지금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중국이 저렇게 돼 있는 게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도 남 얘기가 아니죠. 물론 탈중국 한다고 하지만 우리나라도 지금 중국 reopening을 기대하고 계획을 짜놨는데 아직도 뭔가 아니다라고 계속 회복 속도를 늦추고 있습니다. 분명히 reopening 하면 뭔가 이게 제조업이 살아나면서 한국 수출 경기도 좀 살아나야 되는데 지금 아직도 재고가 너무 많이 쌓여있다. 중국에 이게 안 살아난다. 그래서 계속 하반기 하반기 얘기는 하고 있었는데 점점 그 회복 시점이나 속도나 폭이 느려지는 느낌이 있다고 진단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경기도 그런 부분도 영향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뿐만 아니라 중국이 지금 영향을 주는 곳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지금 과거에 2008년 금융위기 왔을 때 미국발 금융위기였지만 전 세계 경제 성장률이 다 무너졌을 때 중국이 그래도 고속 성장으로 전 세계 경기를 막아냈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이번에는 중국이 세계 경제를 구하기 쉽지 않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GDP 성장률인데 2008년 금융위기 때 중국만 거의 뭐 10%에 가까운 나홀로 성장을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미국, 일본, 영국, 독일 주요 선진국들 다 박살났는데 이 중국 덕분에 좀 방어했다는 얘기도 있었죠. 이때도 한국도 중국 덕분에 잘 버텼다는 얘기도 있는데 지금은 좀 다르잖아요. 경제 성장률도 많이 둔화된 것도 있고 심지어 탈중국에다가 지정학 갈등에다가 미국이 대놓고 견제까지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만약에 미국이 하반기 경기 침체 진입하면은 원래는 중국이 방어해줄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번에는 그러기 쉽지 않다라는 이런 내용의 칼럼이었습니다. 또 인상 깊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지금 미국이 견제하고 탈세계화 탈중국화 하니까 외국인들도 지금 중국에 계속 안 들어온답니다. 지금 시진핑이 계속 들어오라고 손짓해도 워낙 불신도 깊고 미국 제재가 심하니까 금융 투자도 회복이 안 되고 직접 투자라 그래가지고 직접 중국에다가 본토에다가 법인 세우고 이렇게 하는 투자 있잖아요. 공장 세우고 이런 것도 회복이 안 되고 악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외국인들도 오히려 나가고 있고 이렇게 되면 이제 중국 경기가 안 살아나면은 영향을 받는 기업들이 있겠죠. 미국도 예외는 아니고요. 분명히 중국에다가 물건 많이 팔아야 되는 기업들이 많이 있는데 이것도 참고를 하실 필요가 있겠고, 그래서 지금 중국이 저렇게 회복이 다시 속도가 늦춰진다는 얘기 나오니까 대표적인 경기 민감 원자재인 유가 또 4주 연속 하락 중입니다. 국제유가 지금 계속 하락하고 있거든요. 그 오펙이나 이런 데서 감산한다 그래도 기름 덜 뽑아낸다 그래도 유가 하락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70불대 1년 내내 하락하고 있는 거고요, 사실은. 그리고 요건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에너지 기업 주가가 2018년 이후로 처음으로 데드 크로스라는 게 나왔는데 저도 솔직히 신뢰하는 지표는 아닌데 기술적으로 분석할 때 많이 쓰시는 용어입니다. 2018년 요 시점에 데드 크로스라는 게 나오고 나서 주가가 이제 부진했는데 이번에 5년 만에 이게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데드 크로스 나오면 보통 이제 주가가 부진하다는 얘기도 있는데 다 그런 건 아니고요. 이게 참고로 여기 파란 선, 장기 이동 평균선을 빨간 선, 단기 이동평균선이 뚫고 내려가면 흐름이 안 좋다, 뭔가 분위기가 바뀌었다라는 신호로 받아들여집니다. 반대 신호는 골든 크로스라 그래서 대세 상승의 초입이다 그러는데 대세 하락의 초입이라는 그런 신호로도 쓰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이런 기술적인 분석을 볼 필요가 없는 게 워렌 버핏도 포트폴리오 3위에 올려놓은 쉐브론을 대거 매도하기 시작했죠. 이것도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쉐브론이라는 미국의 대표 에너지 기업을 버핏이 무려 포트폴리오 3위까지 올려놨었거든요. 제가 표시해놨습니다. 2020년 3분기부터 2022년 3분기까지 거의 3년 동안 분할 매수하면서 모아갔었는데 작년 4분기부터 찔끔 팔더니 이번에 주주총회에서 발표했죠. 20% 매도했습니다. 엄청 많이 판 거죠. 버핏의 포트폴리오 3등에 있는 쉐브론의 보유 지분의 20%를 매도했다는 얘기는 많이 팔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물론 뭐 워렌 버핏도 중간중간 샀다 팔았다 하기도 하지만 쉐브론 같은 대표 에너지 기업을 팔았다는 거는 약간 경기에 혹은 유가에 기름 가격에 부정적인 신호일 수도 있다 정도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버핏은 뭐 대놓고 경기 안 좋다고 얘기했으니까요. 그래서 이것도 2분기 연속 매도도 좀 좋지 않은 시그널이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경기 민감주 투자는 조금 유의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다우 지수보다는 나스닥 지수가 좀 더 유리하지 않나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저 투자를 그렇게 좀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 주에 미국도 잠깐 소비자 심리가 반등하나 싶더니 다시 급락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약간 1분기에 막 반짝반짝하면서 주가도 그렇고 이렇게 뭔가 심리가 좋았는데 2분기에서 다시 이렇게 좀 가라앉는 느낌이 있어서 이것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미국은 소비가 중요한 나라잖아요. 그래서 이게 반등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이게 주가랑도 같이 갑니다. 근데 다시 내려가면서 좀 좋지 않은 신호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소비 지표 돌아오는지 나오는데 한번 그것도 봐야 될 것 같고, 하반기 갈수록 중국이 미치는 영향이 어떻게 될지, 기업 실적들도 이제 악화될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조금 실망스럽다 이런 신호들이 나오고 있고, 물론 긍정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이게 지금 미국의 인플레가 문제인데 중국이 지금 인플레 잡아주면은 좋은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것 같거든요. 저도 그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중국의 생산자 물가가 먼저 내려가면 미국의 물가도 따라 내려가기 때문에 지금 뭐 미국에서 가장 문제가 인플레라면 요거는 긍정적인 게 맞긴 한데, 이러면 이제 연준이 긴축도 덜 해도 되고 금리 인하도 빨리 할 수 있으니까 좋긴 한데, 요거는 좋은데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해요. 미국에도 디플레 관련 쇼크가 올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단순히 물가 관점에서만 보면은 나쁜 건 아니겠죠. 그래서 지금 중국 경기 둔화 때문에 이번 주에 여러 가지 다른 핑계도 있지만은 나이키 같은 주식들도 5% 급락을 하기도 했고, 앞서 말씀드린 반도체 기업 퀄컴 스마트폰 회복이 좀 느리다 발표하면서 떨어졌고, 건설 장비 굴삭기 안 팔린다는 지표에 캐터필라 같은 미국 대표 건설 장비 기업도 좀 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스타벅스도 부진한 모습, 인텔도 직접적으로 중국은 아니지만 반도체 경기 또 둔화 얘기 나오면서 많이 빠졌습니다. 요걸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지금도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이렇게 중국 경기가 안 좋으면 중국이 돈을 더 풀고 금리 인하 더 할 수 있다는 얘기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주식 투자는 약간 별개를 보셔야 되는 게, 오히려 또 중국 정부가 막 더 공격적으로 돈 푼다, 금리 인하해서 유동성 공급한다 그러면은 증시에는 또 좋을 수도 있겠죠. 그거는 약간 구분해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경기 둔화될수록 중국도 그렇고 미국도 정부에서 결국 유동성 공급을 결국은 할 테니까 조정장이 온다면 나스닥이나 성장주가 이제 본격적으로 돌아서는 장세에서는 더 우세하지 않을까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다우 경기 민감주는 여태까지 좀 좋았으니까, 작년에 되게 좋았으니까 버핏도 그래서 이제 에너지 기업들 좀 정리하는 거 아닌가 개인적으로 이제 생각을 끼워 맞춰 봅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보고 있다, 참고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길게 봤을 때 제가 오늘 이 기사를 마지막으로 봤는데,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이제 역대 최장 미국 출장을 갔다 왔다면서요. 그래서 오늘 제 영상 찍는 시점에 기사를 엄청 나오던데, 그러니까 이제 미래 성장 산업을 찍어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젠슨 황 엔비디아 CEO랑도 만나서 식사하고, 처음으로 앨런 머스크 여기 있습니다. 앨런 머스크랑 만나서 회의도 하고요. 그러니까 딱 new 삼성을 만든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삼성이 저보다 훨씬 미래를 보는 view가 뛰어나다고 본다면 여기 이제 미래 산업 다 찍어준 거죠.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단기적인 침체, 경기 둔화 이런 거는 다 지나갈 이슈고, 역시 투자 관점에서 길게 본다면은 바이오 제약이나 존슨앤존슨도 만났다고 합니다. 첨단 ICT, AI, 차세대 모빌리티, 테슬라나 엔비디아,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다 만나고 왔답니다. CEO 22일 출장 중에 20곳의 대표 CEO를 다 만났으니까 엄청난 빡센 여정이었을 텐데, 이런 관점에서 중장기 관점으로 보신다면은 이런 유망 성장 산업의 대장 기업들 혹은 나스닥 같은 지수는 조정에 모아가시는 게 한 배를 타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엄청난 기업들하고 같이 돈을 맡겨놓고 성장의 과실을 누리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